네, 오늘 낮 동안은 다소 더우셨죠? 이 풍경은 아직 봄인데 날씨는 마치 초여름 같습니다. 퇴근길 현재 서울의 하늘은 잔뜩 흐린 모습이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지도에 붉은색으로 보이는 충청과 남부지방 중심으로 때이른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이십구 도로 경상권은 삼십 도에 육박하겠고요. 광주 이십육 도, 서울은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오전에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오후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이 되겠고요. 저녁부터 밤사이 중부지방 중심으로 벼락이 치거나 돌풍이 불겠습니다. 당분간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 가끔 구름이 많겠고 남부지방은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십삼 도, 대구 십오 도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이십일 도, 전주 이십육 도, 대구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